자, 롯데 출신의 박휘성 투수 사회인야구 초토화 중 쳤어요. 132km짜리 공을 상대 파울. 쳤어요. 117km. 137km. 삼진. 138까지 나오네요. 138km짜리 공. 그러니까 140km? 공이 점점 더 빨라집니다. 아, 변화구 스윙. 근데 살 것 같아요. 살았어요. 이야, 낫아웃으로 살아나는 백민준. 자, 한 이닝 4K를 갈 수가 있습니다. 선출입니다. 137km. 쳤어요. 4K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? 박휘성. 파울 124. 스윙 삼진 135. 이야, 깔끔하게 정리하셨어요. 140km까지 나오시던데?
딸이 보고 있어요.
네.
딸이. 저희 딸이 힘을 많이 줬나 봅니다.
아, 최고입니다. 아직까지 140 나오시다니. <laughs> 대단하십니다.
열심히 애들 가르치면서 같이 연습하면서 제가 할 줄 알아야 애들을 가르치니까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아, 맞네요. 아, 그렇네요. 야, 대단하십니다. <laughs> 진짜.